안녕하세요. 메이플스타즈 제이슨 원장입니다. 오늘은 토론토 대학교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토론토 대학이 이제 캐나다 최고의 명문대학인 거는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세계적으로 어떤 정도의 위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많이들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생각을 안 하신다라기보다는 조금 실제보다 조금 쉽게 생각한다거나 조금 낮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서 좀 토론토 대학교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학교 정보를 좀 보실 건데요. 이 토론토 대학 같은 경우에는 캠퍼스가 3개잖아요. 그래서 세인조지, 스카보로, 미시사가 이렇게 3개가 있다 보니까 학생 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74,502명 전체 숫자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외의 숫자들은 뭐 스태프들, 직원들이 뭐 3,716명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규모가 큰 대학이라는 거죠. 그 부분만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 요소 중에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세계적으로 토론토 대학이 어느 정도의 위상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늘 활용하는 게 US 뉴스거든요. 사실 US 뉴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대학에 대한 가중치를 조금 더 주는 것 같아요. 이 랭킹을 매기는 그 방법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 그래도 많이 활용되는 것들 중에 하나니까 제가 좀 이걸로 보여드리는데 글로벌 랭킹이 17위예요. 17위면 뭐 그 위에 16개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물론 그건 맞는 얘기죠. 하지만은 우리가 이 글로벌 랭킹 17위라는 것이 어느 정도로 높은 위치인가를 좀 체크를 해볼게요. 물론 당연히 캐나다 랭킹은 1위고요. 그래서 그 참고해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도대체 UT가 어느 정도의 포지션이냐 보면 그 US 뉴스에서 랭킹을 매긴 것 중에서 하버드가 1위거든요. 콜롬비아가 6위예요. 제가 지금 그 아이비리그 대학들만 보여드리는 건데 그 다음에 프린스턴하고 예일이 공동 11위고요. 유펜이 14위예요. 그러니까 아이비리그 대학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는 지금 UT보다 높은 위치에 있죠. 근데 그 외에 코넬 같은 경우에는 22위고요. 브라운은 101위고요. 다트머스는 226위입니다. 물론 브라운이나 다트머스, 특히 다트머스 같은 경우는 규모가 작은 대학이다 보니까 점수를 매기는 데 있어서 조금 불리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위상보다 많이 내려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글로벌 랭킹을 봤을 때는 아이비리그 중간쯤에 위치한 대학 수준의 그 랭킹을 가지고 있고 그런 인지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최고인 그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서도 US 뉴스에서는 129위에 랭크를 하고 있으니까 그다지 사실 좀 제 생각으로는 실제 수준보다는 좀 과소평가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한 7, 80위 정도는 서울대학교가 그 평가 기준에 따라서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17위인 UT 수준에는 많이 못 미친다라는 게 사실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세계적인 위상은, 대학 위상은 그렇다. 근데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요, 또 살펴볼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subject ranking인데요. 일단 보시면은요, surgery라는 거 아시죠? 외과 쪽. 그 다음에 oncology는 종양학이에요. oncology는 종양학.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내분비학하고 metabolism 이런 거고요. 보시면 지금 요 두 가지는 4위, 세계 4위라는 거니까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내분비 쪽은 5위, 그 다음에 심장질환 쪽은 6위. 그런데 여기서 Arts and Humanity에서 문과 쪽에서 8위가 드디어 나와요. 8위. 굉장히 높은 거죠. 그 외에는요, 거의 의학이나 생물학 분야예요. 그래서 실제로 의학이나 생물학 분야의 세계 랭킹 10위 안에 드는 게 9개고요. Arts and Humanity가 하나 포함해서요. 8개죠. 8개, 9개, 총 9개가 지금 세계 랭킹 10위에 들어가 있어요. 대단한 겁니다. 그 다음에요. 그 외에 제가 이게 하도 많아갖고 여기다 칸이 좁아서 안 썼는데 11위에서 20위 사이에 있는 게 6 subject가 있고요. 6개 전공이 있고요. 정확하게 하면 전공이란 말이 맞겠네요. 그 다음에 21위에서 30위인 게 4개가 있고요. 31위에서 100위 사이에 있는 게, 근데 대부분요, 50위권 안쪽입니다. 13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100위 바깥으로 나가는 건 한 3개 정도. 이것도 100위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대학이요, 굉장히 일부 subject에 있어서는, 일부 메이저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갖다가 생각해 보면 UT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늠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요게 특성이 있어요. 요 전공들 주로 이제 의과 쪽이잖아요. 이건 대학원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대학원이 강세가 있는 대학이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좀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실게요. 이제 취업 전망 지수, 이거 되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라보는 거 하고요. 여기 글로벌 회사들, 미국이나 이런 데 있는 글로벌 회사들이 바라보는 시각이 다를 수 있지만 이 글로벌 회사들의 그 오너들이, 그러니까 그 취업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수 조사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랬을 때 물론 캐나다 랭킹은 변함없이 1위였고요. 그 2019년에는 세계 랭킹이 15위였어요. 실제로 대학 랭킹보다 높았죠. 그 다음에 그 2020년에는 8위까지 올라옵니다. 8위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그 취업 시장에서도 각광을 받는 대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그 UT의 위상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구나라는 부분을 조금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UT의 좀 특징을 볼게요. UT는요, 우리나라에서 조금 캠퍼스 나눠진 데랑 비슷해요, 사실은. 그래서 캠퍼스에 따른 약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사실 비인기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 캠퍼스마다 사실 입학이 좀 쉬운 데들도 있고요. 하지만은 역시 치열한 전공은 어느 캠퍼스든지 간에 점수대가 높다라는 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아시겠지만 세인조지가 메인 캠퍼스고 제일 높게 평가를 받고요. 그 다음에 미시사가나 스카보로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물론 지역적으로 안배를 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그 상대적으로 평가가 조금 낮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요. 또 하나 보실 것이요. 학부 물론 높지만은요. 세계 랭킹을 이끌어간 건 학부보다는 대학원이에요. 그래서 대학원 전공이 굉장히 강세인 그런 학교다. 그래서 대학원을 진학하려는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UT가 그 대학원을 목표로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들어와 주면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조금 재미난 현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학부 학점을 안 주기로 유명합니다. 학부 학점을 안 주기로요. 그래서요, 사실 UT 대학원에 진학하는 친구들 중에 UT의 학부를 재학해서 그 재학 중에 UT를 다녀서 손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대학원 진학해서 역시 이제 GPA가 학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학점을 잘 안 주니까 도리어 인원수 대비해서는 그 대학원 진학하는 게 좀 어려워서 일부 대학원 아예 목표로 하는, 특히 의과대학원이나 이런 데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조금 학점이 쉬운, 학점을 UT보다는 조금 더 잘 주는 그런 대학들을 돌아서 UT 대학원을 진학하는 경우, 그런 전략을 세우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대학원까지 목표하는 분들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은 이제 멀리 보고 좀 조정을 해야 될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어찌됐건 UT를 지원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UT를 지원을 하려고 할 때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뭔가 하면요. 이과 쪽은 전부 다 어찌됐건 뭐 엔지니어링 쪽은 chemistry하고 뭐 physics를 하겠죠. 그 다음에 life science나 이런 쪽으로 가려면 biology하고 chemistry를 하겠죠. 그래서 과학에서는 선택이 나오지만 아주 그냥 이 UT는 문이과 관계없이 뭐, 문과에서 일부과는 아니죠. 그 수학을 필요로 하는 데들은 뭐 예를 들면은 비즈니스 계열이랄지 이과 쪽은 당연하고요. 그랬을 때 calculus and vector를 반드시 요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이 성적이 들어가지고 이게 평가 요소인데 영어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그런데 이게 재미난 게요.
원서 마감일이 1월 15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사실은 온타리오에 있는 학생들은 조금 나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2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원서 마감이 끝나요. 그러면 원래 Calculus and Vector도요. 원래대로 하면 이게 지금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도 12학년 2학기에 공립학교에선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 단계를 밟았을 때. 그런데 그 전에 전략적으로 수강 신청을 할 때 1학기에 끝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타주 같은 경우에 다른 주, 온타리오주를 말고, 그러니까 몇몇 주들을 제외하고 이게 아예 선택이 조금 어려운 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있는 노바스코샤 같은 경우에는 Calculus 12가 이제 이 자리를 메꿔주는데 Calculus 12가 지금 학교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건 2학기밖에 안 돼요. 2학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럼 1학기에 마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뭐 AP Calculus를 따로 시험을 본다든지 이런 전략들을 좀 세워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그냥 공립학교 스케줄 주마다 다르지만 맞아지는 주도 있지만 맞지 않는 주들은 파악을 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UT는요, 여기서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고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굉장히 랭킹도 높고 인정을 많이 받는 대학이다. 거의 아이비리그급의 대학이다 라는 부분하고요. 대학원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부분, 특히 의과 쪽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UT를 지원하기 위해서 high school student들이, 그렇죠? secondary에서 UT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내가 속한 주에 따라서 특히 수학 과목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돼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늘 그렇지만은요, 요 세부적인 내용들, 이런 내용들은요, 캐나다 대학 정보 제가 네이버 카페 운영하는 거에 들어오시면 좀 지역별로 내가 이제 우리는 우리 지역에서 다른 지역을 지원할 때 아니면 우리 지역에서 대학을 지원할 때 어떤 식의 로드맵을 짜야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글로써 정리해 놓은 것들이 주별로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또 이제 뭐 유료 상담 신청하시고 싶은 분은 지금 보이시는 거기 이제 그쪽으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